좋은 아침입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에 부교역자를 하면서 어르신들 심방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럼 어르신들은 항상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가 있어요. 내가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 자녀한테 해줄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며 고백할 때가 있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기도식이나 하신다고 말씀을 드려요. 기도가 가장 위대한 능력이고 또 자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이며 무기라고 언급해드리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은요, 기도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센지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기 십오 장 또한 그 다음 장에 그 모세를 향하여서 불만을 터뜨리는 모습이 나와요. 음식 때문에, 물 때문에 출애굽시킨 모세를 굉장히 원망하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영혼들을 향하여서 바로바로 해결하시는 모습이 나오는데, 오늘 십칠 장에도 또다시 물이 없어서 모세를 원망해요. 원망이 끊이지 않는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 좀 안타깝죠. 근데 그 원망이 너무 강하다 보니 자신들 주변에 아말렉 사람들이 와서 전쟁을 일으키는 상황도 느끼지 못할 만큼 원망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원망의 마음을 좀 다 사라질 수 있도록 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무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제 아말렉 사람들이 이스라엘 영혼들 옆에 첫 이제 근처에 자리 잡고 그들을 이제 덮치려 해요. 이스라엘과 이제 일촉즉발의 전쟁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인데, 아말렉 사람들은 광야에서 광야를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약탈을 하고 그들의 것을 빼앗아가면서 삶을 유지하는 영혼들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큰 이스라엘 무리가 지나가다 보니 그들의 살, 이스라엘 것들을 빼앗아 자신의 삶에 좀 부유함을 누리고자 어, 약탈할 기회를 노리, 어, 노리는 마음으로 전쟁의 준비가 되어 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모세와 아론이 진두지휘해야 될 상황이 놓여 있던 것이에요. 어, 전쟁의 상황에서는 리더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출애굽을 이끌었던 모세와 아론은요, 특별히 모세는 나이가 많아요. 이제 팔십이 넘어가는 상황이잖아요. 아론은 더 많고요. 어, 전쟁에 직접 나가서 싸, 칼을 들고 싸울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젊은 여호수아를 불러서 대신 그에게 전쟁을 부탁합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모세가 젊은 여호수아에게 싸움을 부탁합니다. 그런데 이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얼핏 해석하면 모세가 비겁하게 여호수아에게 전쟁을 맡기고 본인은 산 위로 도망가는 듯한 뉘앙스가 좀 보이기도 해요. 오해의 소지가 있는 본문이기도 하죠. 하지만 모세는 산으로 도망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일 진짜 이제 이스라엘과 아말렉, 아말렉이 전쟁할 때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갔던 모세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제 모, 어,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전쟁을 하는 과정 가운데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약속한 것과 같이 산 위에 올라갑니다. 동행하면서 혼자 가지 않고 아론과 훌을 동행자로 끌고 올라가는데 모세는 산 위에서 이스라엘 위하여 기도하게 된 것이죠. 감사하게도 모세는 구경하는 한, 한 것이 아니라 성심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기도를 최선을 다해서 이스라엘 영혼들을 향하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전쟁 중에 손을 들고 기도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말렉을 밀어붙이는 상황이 되었고, 인간인지라 육체의 한계가 있어서 손을 내리, 내리는 순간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밀어붙이는 상황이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게 되어 있던 것이죠. 모세는 그때 발견했어요. 아, 내가 기도를 하기 위해 손을 들면은 이스라엘이 밀어붙이는구나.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고 손을 들고 그 이스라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육체의 한계가 있는 영혼들인지라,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인간인지라 자꾸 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아론과 훌이 어, 모세를 앉히고 자신들이 어, 각각 손을 잡으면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또한 같이 중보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언제까지요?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승리할 때까지. 손을 들고 전쟁에서, 어, 손을 들고 기도하니 이스라엘이 계속 아말렉을 몰아붙인 것이고 결국 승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요, 이 전쟁의 승리를 여호수아에게 돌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잘 알아요. 여호수아가 칼을 들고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승리를 했지만 이 전쟁의 공은 여호수아에게만 갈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영혼들에게 승리를 허락하셨고 또한 그 승리를 확인할 때까지 모세와 아론과 훌은 중보적 역할을 충분히 감당했고, 그로 인하여서 여호수아가 힘을 내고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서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 아론과 훌이 전쟁의 승리가 확인되기 전까지 계속해서 중보를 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힘을 내어서 아비멜, 아, 아말렉에게 승리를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기에 기도의 힘을 믿으시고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영적인 협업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영적인 협업이 얼마나 필요하고 중요한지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에요. 오늘 우리 상황에서 본다면요, 부모님들은 어, 이제 경제생활을 못하시는 어르신들은 자녀를 위하여서, 아이들을 위하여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기도해야 될 거룩한 의무가 있는 분이십니다. 부모님 세대들은 기도해야 되는 세대이고 우리 아이들은 나가서 싸워야 하는 세대인 것입니다. 특별히 직장 생활이 쉽지 않아요. 어, 아말렉과의 전쟁과 같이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그런 직장 생활이 있어요. 직장 생활만 그런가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똑같아요. 경쟁 상황에 있기 때문에 친구를 이겨야 하고 스스로를 이겨야 하는 그런 경쟁 시대 안에서 스스로를 잘 컨트롤하며 나름의 씨름하고 있는 영혼들이 우리 학생들입니다. 게다가 취업을 준비하는 영혼들은 어때요? 그들은요, 앞길이 막막한 상황, 상황이지만 그래도 자신의 삶을 위하여서 씨름하고 있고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영혼들이에요. 부모님들은 이 아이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의무가 있고 기도해야 아이들은 삶의 힘을 얻고 나가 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일터에서의 시간, 학교에서의 시간, 또한 준비하는 모든 시간들이 전쟁과 같은 아이들의 삶에 부모님들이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인 것이에요. 우리 아이들 보면은 짠하죠. 가슴이 찡해요. 아파요. 그 가슴 아픈 그 모습을 부모님들은 외면하지 마시고 손을 들어 기도했던 모세와 같이, 또한 팔을 받쳐 기도했던 아론과 훌같이 영적인 협업을 통하여서 아이들이 힘을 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요, 부모님들이, 특별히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모세와 같이 기도하는 것이에요. 끝까지, 언제까지요? 아이들이 삶에서 승리하여 여호와 앞에 영광을 돌릴 그 순간까지 기도하는 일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몫인 것입니다. 가끔씩은 부모로서 내가 해줄 것이 없다라고 무력감이 들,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무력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라는 방법을 주셨어요. 기도가 승리를 주시고 기도가 그 아이들의 사, 어, 삶을 역전시키는 능이라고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밖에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너희의 삶을 응원하고 있다고 여러분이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아이들의 마음을 더욱더 든든히 잡아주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아이들을 위하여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죠. 그 기도가 쌓여서 분명히 아이들의 삶은 역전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치열한 전쟁 이후에 승리를 여호와께 돌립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이 있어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이 아말렉과 싸우신대요. 언제요? 대대로 끝까지. 왜 그랬을까요? 분명히 여호수아가 물리쳤지만, 전쟁에 승리했지만 이 한시적 상황에서 전쟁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이 아말렉을 끝까지 싸워서 하나님 스스로가 너희를 보호한다 말씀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길을 막는 것, 이것이 하나님 스스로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고 생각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스스로가 내가 보호할 거야, 내 백성 내가 지킬 거야, 아말렉 네가 덤볐지, 너 이제 혼나 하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말렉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보시면 하나님의 이 약속이 사무엘상 십오 장까지 가요. 사무엘상 십오 장 보면은요, 이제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죠. 너는 가서 아말렉을 진멸하라. 아말렉 족속의 뭐 양이나 소나 남녀 노소할 것 없이 다 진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충분히 힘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울은 안타깝게도 그 충분한, 충분한 힘을 갖고 진멸할 수 있었지만 진멸하지 않고 전리품으로 아주 좋은 양과 소를 뒤로 빼내요. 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라고 하셨지만 안타까운 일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사울 왕 때까지 이 출애굽기의 약속, 내가 아말렉과 싸우겠다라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는 길을 막은 이 아말렉을 내가 대대로 싸우겠다, 이 약속을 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신뢰하며 훗날 사울 때까지 그 아말렉과의 진멸을 위하여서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내 가는 길을 막고 또한 핍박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량한 삶을 삶, 삶에도 불구하고 나를 계속 이렇게 억누르는 사람들이 존재해요. 그럴 때 직접 싸우지 마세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내가 싸우겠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량하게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말씀대로 살았다면요, 내가 두려워할 필요 없이 직접 싸울 필요 없이 하나님이 지키시기 위하여서 직접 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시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고하고 우아하게 살기 원하고 계세요.
싸우고 피 터지고 막 아웅다웅하는 삶보다 오히려 믿음 안에서 잘 지켜내는 모습을 원하고 계신 것이에요. 믿음이 승리한다. 내가 믿음을 지키도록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세요. 그러게 여러분, 오늘 살면서 아말렉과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을지라도 직접 싸우기보다 오히려 기도의 힘을 신뢰하며 여러분 기도로 이미 승리를 감사하는 삶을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기도의 힘이 분명히 존재하니 여러분 아이들이 그 아말렉과 같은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이 있을지라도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해 충분한 중보로 아이들의 삶을 지켜가 보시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도의 힘을 믿어라 라고 선포합니다. 기도를 믿으시면서 기도에 게을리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에게 기도의 힘을 주심을 믿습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삶을 역전시키고 주님의 보호하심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중보의 기도가 얼마나 큰 힘인지 부모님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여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잘 견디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수많은 것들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눌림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억울함이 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지만 기도로 풀어갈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그 믿음 변치 않고 승리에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오늘 하루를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